자, 이제 수용 사용 방식을 마쳤죠? 이제 테마 4번에서 환지 방식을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문제를 통해서 해설을 하도록 합니다. 도시개발법상 환지 방식으로 사업을 시행한다. 맞는 것은 몇 개일까? 자, 조합인 시행자가 나왔죠? 조합인 시행자가 환지계획을 작성합니다. 이때는 특도시군구청장의 인가를 받아라 이랬죠. 자, 여기서 말이죠. 도시개발법은 대부분 행위를 지정권자가 합니다. 근데 특별하게 환지계획 인가는 지정권자가 하는 게 아니에요. 환지계획 인가는 특도시군구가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환지계획은 분양설계랑 똑같잖아요. 종전 소유자에게 몇 번째 땅을 주겠다. 따라서 이런 분양설계는 그 동네를 잘 아는 자가 인가를 해야죠. 그게 바로 특도시군구입니다. <clears throat> 따라서 얘가 인가하기 때문에 얘보다 직급이 낮은 자일 때 인가받겠죠. 얘보다 직급이 같거나 높으면 인가받지 않겠죠. 그럼 시군구는 최고 똘만이잖아요. 그보다 더 낮은 자는 행정청이 아닌 자죠. 그래서 비행정청인 자가 환지계획 작성했을 때 이 자의 인가를 받는 겁니다. 고로 조합인 시행자니까 비행정청 시행자죠. 그 자가 환지계획 작성했으니까 특도시군구 인가를 받는다. 맞는 지문이죠. 니은번 필지별 권리배분된 청산 대상 토지 명세 환지계획에 포함될 사항이다. 좋습니다. 환지계획은 분양설계와 같습니다. 그러니까 환지 명세 들어가고요. 또 여기 나오는 필지별 권리배분된 청산 대상 토지 명세 그랬죠? 청산 대상 토지라는 것은 새 땅을 주지 않겠다는 거죠. 청산금을 줄 대상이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것은 환지 부지정, 환지를 정하지 않은 경우에 이건 청산 대상이야 라는 명세를 환지계획에 포함시키는 겁니다. 맞는 지문이고. 디귿번, 시행자는 사업 대상 토지 소유자가 신청합니다. 나 새 땅 필요 없다라고 신청하거나 동의를 해요. 그렇다면 그 토지에 관한 임차권자 동의 없어도 그 토지의 전부 일부를 환지를 정하지 않을 수 있다. 자, 이렇습니다. 토지 소유자가 새 땅 줄게 그러니까 나 원치 않아. 싫다는 거죠. 그자에게 굳이 새 땅 줄 필요 없죠. 이때는 환지를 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환지 부지정이죠. 근데 문제가 있다. 이 토지에 임차권자가 있다면 그 자는 권리가 붕 뜨겠죠. 토지 소유자는 청산금 받고 동네 뜨면 되는데 그 토지 임차권자가 있다면 그 자는 권리가 붕 뜰 테니까 임차권자가 반드시 동의를 얻어야 돼요. 동의 없이는 환지를 부정할 수 없습니다. 없어도 그래서 틀리는 지문이죠. 1번 시행자가 사업의 원활한 시행을 위해 특히 필요할 때 토지나 건축물 소유자의 신청을 받아서 입찰지를 정할 수 있다. 자, 토지 소유자가 나는 땅 대신에 집으로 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죠. 이때는 그 건축물이나 그 대지에 공유지분을 주는 겁니다. 건물을 주니까 이건 입체예요, 평면이에요? 입체죠. 이게 바로 입체환지.
그리고 입찰지를 정할 때는 토지나 건축물주가 신청을 해야 돼. 집 달라고 신청을 했을 때 공유지분을 부여하는 것이 입찰지죠. 맞는 지문이고. 미음번, 시행자는 사업에 필요한 경비 충당하거나 경비 충당, 규약 정관 시행규정 실시하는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일정 토지를 보유지로 정할 수 있다. 보류지는요, 넓은 의미의 체비지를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보류지 안에는 남기는 땅이 보류지인데 공익적 목적을 위해서 남길 수도 있고 또 체비지를 위해서 남길 수도 있죠. 이게 보류지고요. 넓은 의미의 보류지는 경비가 포함됩니다. 그 중에서 경비 충당을 위해서 채비를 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보류지에는 경비 충당도 함께 포함될 수 있다. 맞는 지문이죠. 그래서 맞는 지문이 기역, 니은, 리을, 미음에서 4개가 정답이죠. 이렇게 해서 환지 방식의 1번을 풀었고요. 잠시 뒤에 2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.